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로 인생 60년을 살아온 한 사람입니다. 돌이켜보면 엊그제 같던 시간들이 벌써 저만큼 흘러있네요. 오늘은 제가 60년의 세월을 통해 깨달은 인생의 진실들에 대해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 나누고 싶습니다. 이 영상이 어린 친구들에게는 삶의 지혜로, 저와 같은 연배의 분들에게는 공감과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깨달음은 바로 시간의 소중함입니다. 젊을 때는 시간이 영원할 것만 같았죠. 하지만 60이 되어 보니 시간은 붙잡을 수 없는 강물처럼 흘러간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낍니다. 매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후회 없는 오늘을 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제야 알겠습니다. 미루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젊은 날입니다. 두 번째는 관계의 가치입니다. 우리는 혼자 살아갈 수 없습니다. 힘든 순간에는 기댈 수 있는 어깨가 필요하고 기쁜 순간에는 함께 나눌 사람이 필요하죠. 가족, 친구, 동료. 이들과의 진정한 관계가 인생을 얼마나 풍요롭게 만드는지 모릅니다. 때로는 서툴고 때로는 오해가 생기더라도 서로를 이해하고 보듬어주는 것이야말로 가장 큰 행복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세 번째는 건강의 중요성입니다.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있어도 건강을 잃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젊을 때는 밤샘도 잤고 몸을 함부로 대하기도 했지만 이제는 건강만큼 중요한 것은 없다는 것을 절실히 느낍니다. 꾸준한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으로 몸을 돌보는 것이야말로 나 자신을 위한 최고의 투자입니다. 네 번째는 내려놓음의 지혜입니다. 우리는 때로 너무 많은 것을 짊어지고 살아가려 합니다. 완벽해야 한다는 강박, 남의 시선에 대한 두려움, 이루지 못한 것에 대한 미련. 하지만 60이 되어 보니 모든 것을 다 가질 수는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불필요한 욕심과 집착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진정한 평화와 자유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 네 가지 깨달음은 제가 60년의 세월 동안 온몸으로 부딪히며 얻은 소중한 진실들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에도 이 깨달음들이 작은 울림이 되기를 바랍니다. 인생은 언제나 배움의 연속입니다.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위해 우리 모두 힘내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